반갑습니다. 초보 농사꾼 브링입니다. 지금까지 로블록스 컨텐츠는 제가 현질만 하면 냅다 돈만 갖다 부으면 1등을 먹을 수 있었어요. But 그로워 가든은 다르다고! 이거는 막 현질을 한다고 해서 뭐가 번개가 내려와서 치고 유성이 떨어지고 얼어붙어버리고 뭐 어떻게든 황금이 돼버리고 레인보우가 붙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나도 1등 하고 싶어! 그래서 지금까지 무턱대고 그냥 좋은 씨앗 있으면 심어버리고 어디 가게에 씨앗이 나오면 두두두둑 심어버리고 했는데 전면 개편! 이대로는 안 된다! 레전더리 이상 과일만 재배해서 그 극악의 확률 레인보우 나올 때까지 재배하기, 아니면 또 번개 7.5% 확률로 뇌우가 치잖아요. 그 뇌우에 맞게 피뢰침 딱딱딱딱 세팅하기, 그리고 추운 날과 비오는 날을 거쳐서 모든 인챈트를 갖다 붙여가지고 최소한 하나를 팔아도 억 단위를 벌 수 있는 전략적인 농장을 만들겠어요. 저 처음 시작하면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여기 냅다 그냥 막 딸기 심어버리고 블루베리 심어버리고 토마토 심어버리고 하면서 좀 정신이 없습니다. 그것도 여기다가 스프링클러랑 피레치 갖다 놓는다고 이거 막 모아서 놓는 바람에 뭐가 비싼 건지 뭐가 좋은 건지, 아니 심지어 돌연변이가 나타나도 이게 뭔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농장을 필요 없는 건 싹쓸이 해버리고 깔끔하게 집중해서 한 놈만 팬다, 아니 패는 게 아니고 한 놈만 제대로 딱 걸릴 수 있게 세팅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과감하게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려 버려 버려. 민트도 좀 애매해요. 이거 쓸모없는 애들 저 한쪽으로 좀 옮기자. 됐어. 앞쪽에다가 좀 비싼 애들을 심읍시다. 버섯을 여기다 심고 카카오를 요쯤에 심고 쭉쭉 10그루. 좋았어. 자, 요쪽에 일단 비싼 애들이 좀 모여있으니까 비싼 애들 아래 들고 옮기자. 일단 beanstalk, 째까콩나무, 요게 메인이야. 요게 지금 제일 신상이거든. 여기다가 오케이 해주고. 야, 이거 진짜 이건 크긴 커. 어, 뭐야? 황금! 나 황금 있네? 나이스. 저거만 해도 이거 상당히 비쌀 텐데? 일단 접수. 오케이. 자, A급으로. 일로 오고, 일로 오고. 최소한 요쯤에. 오케이. 다 됐다. 이제 이쪽만 잘 자라면 돼. 자, 이런 거 그냥 다 수확해버려야 되겠다. 수확해버리고 새 출발 가자. 자, 완두콩 이것도 다 캐버려. 완두콩 왠지 돈 많이 줄 것 같긴 하다. 아까 황금 완두콩 있었잖아. 이것도 누가 서리해 가기 전에 또 캐해야 돼. 오, 좋아요. 알라리 맺힌 거 다 캐주고. 아까 근데 황금 완두콩 어디 갔냐? 골드? 어? 있나? 골드 있네. 아, 요거, 아, 큰일 날 뻔했다. 야, 알이 6개나 있어. 이런 거 잠깐 얼마야? 아저씨, 이런 6개 알은 본 적 없으실 때 이거 얼마예요? 36만원이었어? 고작? 360만원 아니야? 아, 왜 이게 36만원밖에 안 해? 아, 이거 여우비다, 여우비. 이럴 때 원래 번개치고 한 번씩 그러는데. 자, 여러분들, 자, 참고로 그로워 가든 하면서 번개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상점에 잠자리, 이거 잠자리 1% 확률, 이거 사람들 많이 하는 것 같거든? 이거 한번 가봐? 내가 지금까지 그래도 좀 그로워 가든 즐기고 있는데 뭔가 대박을 못 낸 건 펫 문제일 수도 있겠어. 이거 한번 가보자.
펫 가자! 잠자리 제발 한 번만 나오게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번개도 한번 맞아보고 싶어요. 아니 7.5% 확률로 뭐 번개를 친다 그러는데 나는 무슨 7.5%가 아니고 0.75%야. 자, 여러분 자, 사막이고! 야, 사막이고 확률 2%인가 막 그랬었는데? 아, 80초마다 기도를 하는데 그때 한 10초 동안에 주변에서 1.51배 변종이 될 확률을 올려주는 거네. 이거 나쁘지 않은데? 달팽이, 달팽이, 잠자리다! 야, 이거 1% 확률인데 갑자기 왜 나오는 거야? 와, 잠자리 그 겁나 커. 와, 그것도 완전 대왕 잠자리. 공룡도 없던 시절 그 잠자리 많은데? 거의 5분마다 랜덤 과일을 골드로? 이거네요. 골드만 돼도 20배야, 20배. 나이스. 이거지. 얘들을 계속 따주면서 레인보우나 디스코를 한번 노려보는 거야. 최소 그 정도는 돼야 돼. 레인보우 아니면 취급 안 합니다. 골드! 야, 골드 하나 또 바뀌었고. 자, 얘들아, 골드도 좋긴 한데 일단 레인보우 한번 되고 거기다 골드 한번 가즈! 자, 반짝반짝. 오, 황금! 황금 고추. 역시 그 스프링클러 뽑아놓으니까. 디스코다! 이 디스코지! 디스코 고추야! 와! 비까지 오고? 제발 번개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늘이시여, 우리 디스코 맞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다가 번개 한 방만. 그럼 전 떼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아, 이거 절대 캐면 안 돼. 이거 수확하면 큰일 나. 이거 고추 맞냐? 가지냐 고추냐? 아, 가지구나. 잘 키운 가지 하나 열 완두콩 안 부럽다. 예, 그런 속담 있잖아 옛날에. 뻥이잖아. 저기야! 야, 아이, 저기요! 아이, 훔쳐가면 안 돼요. 저리가 나가주시겠어요? 아이, 말도 잘 안 나오네. 아, 저 무서워 죽겠어. 내가 좋은 작물이 생기니까 불안해가지고 <laughs> 다 의심하게 돼. 아, 자, 나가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지켜. 꼭 지켜. 너무 아름다운데? 이게 뭔가 하나하나 되게 소중하게 생각되게 된다. 이게 진짜 이 그로우 가든의 참재미 아닐까? 아, 너무 뿌듯해. 얘 보고만 있어도. 골드 용과 맺혔구요. 디스코 grape 아니야 이거! 우라라라라라라라라. 경사났네, 경사났어. 동년이야. 이게 디스코가 맞나? 얘는 그냥 별이 반짝반짝 빛나거든? 얘는 약간 이 광채가 나고. 이게 레인보우인가? 이거 레인보우야? 아, 이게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옆에 있었으면 바로 대답을 해줬을 텐데. 이거 물어봐요. 챗GPT한테 진짜 물어봐요. 잠깐만. 이거 무슨 돌연변이야? 상위 등급 돌연변이라는데. 아, 그건 나도 알지. 상위 등급이라는 건 나도 알아. 얘가 뭐지? 잠깐만, 얘는 알아볼 수 있을까? 아, 이게 레인보우라는데? 챗GPT 말로는? 챗GPT한테 물어보니까 레인보우라는데요. 맞나요? 일단 나는 챗GPT가 레인보우라 그랬으니까 레인보우를 알고 있을게. 와, 골드가 몇 개냐? 와, 뒤에 또 골드야. 아니, 골드 왜 이렇게 잘 돼? 야, 이거 좋은 작물이 딱 생기니까 할 맛이 나네. 할 맛이 나. 뭐야, 레인보우 또 떴어. 레인보우 카카오? 아, 레인보우 몇 개야 지금? 이게 스프링클러의 힘인가? 아, 레인보우 카카오 너무 아름답다. 저 탐스럽게 열린 거 보소. 아, 잠깐만, 완두콩 저쪽에 뭔가 빛났는데 내가 잘못 봤나? 아, 황금이네. 뭐 황금도 나쁘진 않는데, 아, 이왕이면은 좀 황금 넘긴다. 이제 황금으로 만족할 수가 없다. 레인보우급은 돼야지. 아니 근데 여기 뭐 맛집이라고 소문났나? 와, 덜덜 하시네. <laughs> 뭐 이 정도야 뭐. <laughs> 맨날 어디 가서 구경 가면은 서리 서리 하나 싶어서 남들이 나 이렇게 눈치 주고 막 그랬는데, 저도 이제는 당당하게 자랑할 수 있는 그런 정원을 갖게 됐네요. <laughs> 내가 남들의 부러움을 살 정도로 성장하게 될 줄이야. 물론 현질은 좀 했지만. 아, 이거 사람들이 자꾸 구경 오는 건 좋은데 무서워가지고 이거 자리를 잘 못 비우겠네. 이게 가진 게 많으면 <laughs> 역시 두려워. 무서움이 더 커진다고. 잃을 게 많아졌어 나 지금. 이 기네스북에 올라올 정도로 큰 고추가 열렸어요 여러분들. 스프링클러 마스터를 달아놨더니만 예사 고추가 아니네 이거. 고추 이런 거 봤어요? 이런 거? 이런 고추? 이게 레인보우였다면 끝났을 텐데 진짜. 50kg짜리 고추 이거 얼마야 사장님? 가격만 보자. 80만원. 대박. 와, 여기에다가 진짜 뭐 이것저것 붙였으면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어? 추워졌다. 이번에 얼겠는데? 자, 꽁꽁 얼어주세요. 다 레인보우만 얼어줘도 돼. 얼었다, 얼었다. 가지 얼었습니다. 레인보우 가지 얼었고요. 후달달달. 추운 게 너무 좋아. 추운 게 너무 좋아. 아, 이것도 무조건 다 오는 건 아니네. 그래도 레인보우 하나 온 게 어디야. 추위가 갔습니다. 잡다하게 골고루 얼긴 했는데 레인보우는 요거 하나, 하나 건졌습니다. 레인보우가 50배, frozen이 10배. 한마디로 일단 500배야. 그래, 이거야 이거야. 아, 솔직히 말해서 진짜 번개 맞히면 끝나는데. 아, 번개를 지금 제가 거의 한 2시간 가까이 하는데 한 번도 못 만났습니다. 아니 원래 번개치기가 이렇게 힘든 거야? 와, 이거 진짜 오기 생기네, 오기. 아, 번개만 맞으면 되는데 이거 번개가 안 내리네. 피레치까지 준비가 다 돼 있는데. 어? 유성! 유성 내린다! 유성! 이쪽에 유성 내려주세요! 제발 이쪽에, 제발요! 이쪽에 좀 내려주세요! 유성 좀! 근처에 내렸어. 좀만 옆으로. 진짜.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니 근데 하필, 아, 조금만 더 옆으로 요 좀 비싼 것들에 좀 떨어지면 진짜 좋은. 이게 냅다 팔아가지고 포인트 올리면은 나 그 막대기 얻을 수 있거든? 그거 좀 내 쪽에 잘 떨어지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옆에 막 떨어지는데 5포인트 됐지? 아, 안돼. 4포인트 모자라. 아, 옆에만 왜 다 줘요? 나도 좀 줘요. 야, 떨어졌다. 대박, 대박, 대박 떨어졌다. 대박 떨어졌어. 나 지금 저쪽에 떨어졌다. 됐다. 스태프 얻었어. 스태프. 이거다. 이쪽에 떨궈주세요. 설치했어, 설치했어, 설치했어. 이쪽으로 좀. 스태프 근데 기능이 뭐야? <laughs> 나 몰라. 유성우 이쪽으로 많이 떨어지게 하는 그 스태프 아니야? 생기기 그렇게 생겼는데? 근데 내 쪽에는 안 떨어지는데? 나 지금 뻘짓한 거야? 안돼! 유성우! 아, 이 스태프가 유성 떨어지는 게 아니고 이거 문나이트 변이 일으키는 거구나. 난 또 유성이 저 약간 피레침처럼 저 오는 줄 알았는데 몰라. 이거 또 여러분들 댓글에다 또 난리 나겠네, 댓글창. 아, 브리니 그거 아니고 그거잖아요. 아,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
또 떨어져? 이쪽에 주세요. 떨어졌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니, 저 정통으로 한 방만. 아, 아까워. 아. 와, 이거 농장에 안 떨어지고 저거 이상한 데 떨어진다. 이거 완전 랜덤인가봐요. 이제 여기 한번 떨어질 때 됐다. 정통으로 한번. 아, <laughs> 상점에 떨어지다니. 한 방만 제발. 떨어졌다, 떨어졌다. 제대로 떨어졌다, 제대로. 홀리! 야, 대나무 풍년 났네. 풍년 났어. 대나무 풍년 났네. 와, 고추도 맞았어요. 이쪽에 다 맞았다. 나이스. 아, 번개만 맞으면 되는데 이놈의 번개 하나. 지금 거의 3시간 하고 있는데 지금. 아, 야, 그러면은 이거 번개는 오늘 못 맞았지만 용과 이거 하나만 따서 한번 팔아볼까? 요거 가격 너무 궁금하거든? 대박 큰데? 이거 얼마예요, 사장님? <gasps> 뭐? 잠깐 얼마였어? 이거 하나에 얼마였다고? 4천만 원? 이거 한 개에? 와, 이거 한 개 4천만 원이야? 야, 그러면은 이거는 레인보우에다가 유성 맞은 데다가 얼음 데다가 이거 도대체 얼마란 말이야? 거기다 번개까지 맞으면? 여러분들 다음 편에 번개 도전 갑니다! 난 이제 부자야! 곧 지금 곧 부자야! 그리고 여러분들 번개 잘 맞는 법 좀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